예장 고신총회가 전광훈 목사의 이단 옹호자 결의를 1년 미룬 데 이어서 예장 합동총회도 이대위의 보고와 달리 결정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단 연구보다는 정치적 선택을 하는 것 아니냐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올해로 창립 15주년을 맞은 실천신학대학원대학교 새 총장에 40여 년간 목회 경험을 지닌 신촌성결교회 이정익 원로 목사가 선임됐습니다. 이정익 총장은 코로나19로 사회 여러 방면에 큰 변화가 찾아온 지금 실천신대의 역할이 중요하다면서 목회의 본질을 회복하는 학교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개신교와 천주교, 불교, 원불교 등 4대 종교 방송사와 국방부 군종정책과가 국군 장병들의 신앙전력 강화를 위한 온라인 퀴즈쇼를 개최했습니다. 퀴즈쇼는 코로나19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군 장병들의 종교활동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마련됐습니다. 강남대학교 기독교학과 백소영 교수가 서울 YWCA와 협력해 성서 속 여성들의 이야기를 재해석한 책을 발표했습니다. 새로 나온 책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고신총회가 전광훈 목사의 이단 옹호자 결의를 1년 미룬 데 이어서 합동총회도 이단대책위원회의 보고와 달리 결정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교단 내 전문성이 있는 이대위는 이단성이 있다는 결론을 내렸지만 총회 임원회가 수차례 모였음에도 불구하고 결론을 못 내려 정치적 선택을 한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송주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예장 합동총회가 극우 성향의 정치 집회와 신성 모독 발언 등으로 교계 안팎에서 물의를 일으킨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에 대한 이단성 규정을 놓고 뚜렷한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장합동 임원회는 지난달 온라인 총회로 축소해서 치러진 105회 총회에서 위임된 안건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전광훈 목사를 이단 옹호 인물로 연구 보고한 이단대책위원회의 보고를 무난히 채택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예장합동 이대위는 보고서에서 전광훈 목사의 말과 신학에 이단성이 있고 이단 옹호자이므로 예의주시할 뿐만 아니라 엄중 경고해 재발을 방지해야 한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교인들에게도 전광훈 목사와 관련된 모든 집회에 교류, 참여 자제를 강력히 촉구하기로 한다고 보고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예장합동 임원회는 온라인 총회에서 위임된 안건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유독 이단성 논란을 빚는 전광훈 목사와 한기총을 처리하는 안건에 대해서는 쉽사리 결론을 못 내리고 있습니다.
총회 임원회는 온라인 총회 이후 벌써 3차례 이상 모였지만 이대위가 내린 결론을 수정하는 과정에서 의견 일치를 내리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교계 안팎에서 관심이 큰 사안이기 때문에 이단성 규정에 있어 신중해야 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총회에서 임원회한테 맡겼잖아요. 그죠? 회록 채택을 근거로 해가지고 그런 과정에서 더 책임성 있는 그런 것들을 위해서 지금 검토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시면 되겠어요.
예장합동 임원회는 다음 달 11일 총회 실행위원회를 통해 이 문제를 매듭짓겠다는 계획입니다. 그러나 예장 고신총회가 전 목사의 이단성이 있다는 보고서를 받고 결의는 1년 유보한 것과 마찬가지로 합동총회 역시 수차례 모임에도 결론을 내리지 못한 것을 두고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보수 색채가 강한 합동총회가 전 목사와 관련한 이단성 규정을 부담스러워하고 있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또 이단 옹호 행보로 총회에서 탈퇴 결의까지 한 한기총에 대해서도 이단 옹호기관 결론을 내리지 못한 것을 두고 교회를 지키기보다 정치적인 선택을 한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
올해로 창립 15주년을 맞은 실천신학대학원대학교 새 총장에 40여 년의 목회 경험을 지닌 신촌 성결교회 이정익 원로 목사가 선임됐습니다. 이정익 총장은 코로나19로 사회 여러 방면에 큰 변화가 찾아온 지금 실천신대의 역할이 중요하다며 목회의 본질을 회복하는 학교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최경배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경기도 이천에 위치한 실천신학대학원대학교는 목회 현장과 동떨어진 획일화된 신학교육의 대안으로 지난 2005년에 설립됐습니다. 학부 없이 석사와 박사과정을 운영하고 있는 이 학교는 목회자들을 대상으로 현장 중심 교육을 펼치고 있습니다. 양적 성장을 이룬 대형 교회보다는 지역사회 특성에 맞춰 주민들과 호흡하는 목회 현장을 발굴해 소개하는 교육은 이 학교의 큰 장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목회자들의 고민이 깊어진 상황에서 실천신학대학원대학교는 오랜 목회 경험을 지닌 신촌성결교회 이정익 원로 목사를 새 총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이정익 총장은 인생의 마지막 사역으로 학교를 위해 헌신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 총장은 코로나19로 교회가 위기를 겪고 있지만 반대로 순기능도 있다는 점을 주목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동안에 우리 목회 패턴이 어떻게 하든지 사람 많이 모으는 것이 성공의 척도였어요. 근데 이번에 그게 아니라는 것이 여실히 드러났어요. 이제는 머리 숫자가 아니라 얼마만큼 알곡을 길러내느냐가 중요하다는 인식을 갖게 됐어요. 이게 한국 교회에는 상당한 메시지를 줬어요. 이 점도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고 생각해요.
이정익 총장은 코로나19로 인해 교인들이 모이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성경을 더 읽으며 기도하는 알곡과 같은 교인들은 존재한다면서 코로나가 극복되면 이들은 예전과 같은 모습으로 교회에 동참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와 함께 비대면 예배를 통해 목회자들이 복음을 전하고 성경을 가르치는 다양한 채널에 눈을 뜬 것 또한 위기 속에서 거둔 소중한 경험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은 온 세계가 가까워. 교회에서 이번 모여놓고 공간 예배만 드리던 것으로 우리는 만족하던 이 개념에서 확 열려졌으면 좋겠어. 이게 코로나가 준 선물이에요.
대다수 교회들이 어려움을 겪는 만큼 목회자를 대상으로 운영되는 학교도 상황이 좋지는 못합니다. 이정익 총장은 공부는 어려울 때 하는 것이라면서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목회자들이 공부를 통해서 미래를 준비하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교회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성장에 몰두한 결과 오늘의 위기가 왔다는 점을 기억하고 교회 본질로 돌아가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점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목회 현장을 이루는 거예요. 변화가 일어나고 말씀이 강조되기 때문에 날마다 회심하는 자가 늘어나고 회심하는 사람들이 늘어남으로써 내적 치유를 받고 내적 치유받으면서 아주 건전한 역할을 하는 그리스도인을 육성하는 목회. 나는 그게 하나님 목회라고 생각하고 본질이 회복된 목회라고 봐요.
학교 정원이 100명에 불과한 실천신학대학원 대학교는 학교 재정의 상당 부분을 후원에 의지하고 있습니다. 이정익 총장은 실천신학 교육을 소중히 여기는 여러 목회자들의 뜻을 기억하고 학교 경영에 힘쓰겠다면서 평생교육원과 사이버대학 등 외연 확장에도 힘쓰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CBS 뉴스 최경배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 소강석 총회장의 취임 감사 예배가 지난 24일 경기도 용인 새에덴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소 총회장은 하나님의 은혜로 총회장직을 맡게 됐다며 한국교회가 가장 어려운 때에 총회장이 돼 황량한 사막길을 걸어야 할 때가 많겠지만 반드시 그 사막길에 꽃을 피워내도록 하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어 총회장의 자리가 교권과 명예를 누리는 자리가 아니라 섬기고 희생하며 화목하게 하는 자리라는 것을 꼭 보여드리겠다며 교단의 신학적 정체성을 지키면서 한국교회를 연합하고 보호하고 세우는 역할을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개신교와 천주교, 불교, 원불교 4대 종교 방송사와 국방부 군종정책과가 국군 장병들의 신앙전력 강화를 위한 온라인 퀴즈쇼를 개최했습니다. 이 퀴즈쇼는 코로나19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군 장병들의 종교 활동에 도움을 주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오요셉 기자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포도씨에 비유하셨다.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오, 전원 X입니다.
전원 X.
정답은 X입니다.
X입니다.
최근 코로나19 확산으로 국군 장병들의 대면 종교 활동이 제한된 가운데 군 장병들을 위한 특별한 온라인 퀴즈쇼가 열렸습니다.
네. 예수님이 이제 겨자씨를 비유해서 천국을 어떻게 설명해요? 싶네요. 예.
온라인으로 연결된 각 부대 장병들은 재미있게 퀴즈를 풀면서 성경 말씀의 의미와 교훈을 다시 한번 생각해봅니다.
시작은 작고 미미해 보이지만 심겨진 이후에는 겨자씨가 1에서 3m 정도의 겨자풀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천국도 확장성과 역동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국방부 군종정책과와 CBS를 비롯한 4대 종교 방송사가 함께한 이번 퀴즈쇼는 각 종교별로 12팀 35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화상 프로그램을 통해 진행됐습니다. 기독교 퀴즈쇼에서 장병들은 기독교 상식과 교리, 찬송가 등을 주제로 OX 문제와 초성 퀴즈, 주관식 문제 등 다양한 퀴즈를 풀어나갑니다.
호흡 있는 모든 만물.
퀴즈를 통해 기독교 신앙에 더욱 가까워지며 동시에 군 생활의 스트레스도 함께 해소합니다.
뭐 1등이 목표가 아니라 저희가 주님 안에서 행복하면 됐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주신 자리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도 언택트 상황에서 저희 군종병들이 이렇게 다 같이 모일 수가 없었는데 저희 이렇게 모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저희 오늘 너무 좋은 시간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문제까지 이어진 치열한 접전 끝에 우승은 미사일 사령부 1여단 소속 김에스라 병장팀에게 돌아갔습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군중 장교님, 황교훈 목사님 생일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왔는데 이렇게 저희가 큰 선물을 또 드릴 수 있게 돼서 같이 우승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아, 예. 아, 축하드립니다.
국방부와 4대 종교 방송사는 지난해부터 군종 UCC 공모전과 토크쇼를 개최하는 등 신세대 장병들에게 다가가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장병들에게 어떻게 하면 좀 이 시대에 맞는 콘텐츠로 접근을 해서 신앙전력 강화, 또 종교에 대한 관심, 이것을 하게 할까를 고민해 왔습니다. 우리 장병들이 최대한 신앙생활을 통해서 이 어려운 시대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우리 군종 성직자들과 함께 지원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종교활동과 외부 활동이 제한되는 등 군 장병들의 어려움이 커지는 가운데 비대면 시대 군종 활동을 위한 새로운 시도와 노력이 군 장병들에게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CBS 뉴스 오요셉입니다.
경기도 기독교 총연합회와 구리시 기독교연합회가 지난 주말 구리아트홀 코스모스 대극장에서 성가 합창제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콘서트에는 소프라노 신현선 씨를 비롯해 엔젤스 하프 앙상블, 드림교회 합창단, 서울 청춘 합창단 등이 출연해 아름다운 선율의 성가곡과 찬송가를 들려줬습니다. 경기도 기독교 총연합회 김수읍 대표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코로나로 인한 어려움과 아픔이 음악으로 치유되고 위로와 기쁨을 얻는 음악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강남대학교 기독교학과 백소영 교수가 서울 YWCA와 협력해 성서 속 여성들의 이야기를 재해석한 책을 발표했습니다. 새로 나온 책을 이빛나 리포터가 소개합니다.
여성의 시각에서 성서를 새롭게 바라본 백소영 교수의 책 성서 속 여성이 보내온 편지입니다. 이 책은 저자가 지난 2018년 3월부터 올해 2월까지 서울 YWCA 회보에 연재했던 글들을 엮은 것으로 하와와 드보라, 밧세바와 루디아 등 성경에 등장하는 여성 20여 명의 이야기를 여성주의 시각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저자는 텍스트가 품고 있는 행간을 상상하고 채워넣는 방식으로 성서를 읽는 일명 미드라쉬 성서 읽기를 제안하며 성서 속 여성 인물들의 생략된 이야기를 상상해 풀어갑니다. 저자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 왜 여자는 잠잠해야 하며 왜 사라는 아브라함을 나의 주여라고 불렀는지 등 성서에서 여성을 바라보고 대하는 방식을 해석하고 이에 대한 현대의 올바른 적용을 찾아갑니다. 성서가 쓰인 고대 이스라엘의 문화와 풍습을 이해하기 쉽게 설명한 책 성경시대 사람들의 일상은 어땠을까가 출간됐습니다. 서울신대 유재덕 교수가 저술한 이 책은 구약시대와 신약시대에 식탁에 올랐던 먹거리부터 의상과 여가생활, 손님 접대와 자녀교육 방식 등 개인의 일상생활을 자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총 2권으로 구성된 이 책은 고고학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한 연구 외에도 저자가 8년여 동안 성경에 나오는 지역들을 직접 탐방하고 취재한 내용을 바탕으로 완성됐습니다. 기도의 사람으로 불리는 종교개혁가 마르틴 루터의 기도문집이 비아에서 출간됐습니다. 책 프로테스탄트의 기도는 권위 있는 루터 전집인 바이마르판에서 마르틴 루터의 기도 관련 글과 기도들을 추려 옮긴 것으로 루터의 대표적인 기도 해설들과 기도들을 소개합니다. 책의 일부에선 기도의 필요와 방법 등을 적은 루터의 기도 해설을 싣고 있고 2부에선 루터의 일상 기도문, 3부에선 예배 기도문, 4부에선 오늘의 기도문을 싣고 있습니다.
청연제이 성경 필사책 씀과 그레이스벨 잠언 필사책 나날이 나왔습니다. 청연제이 필사책 은혜의 말 씀은 표지 색깔을 다양하게 구성해 신약과 구약을 큰 골격별로 나눠 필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책은 말씀을 읊조리며 쓴 후 마음에 새기고 삶에 적용하는 순서로 필사를 진행하도록 안내합니다. 그레이스벨에서 나온 성경을 쓰는 나, 잠언을 쓰는 날은 31장의 잠언을 소제목 중심으로 73쪽으로 나눠 구성해 성경책 없이도 옆쪽의 말씀을 보고 따라 쓸 수 있도록 구성된 필사책입니다. CBS 뉴스 이빛나입니다.
내일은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쌀쌀하고 건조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3도에서 13도, 낮 최고기온은 18도에서 22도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